오늘은 라면 떡볶이, 즉 라볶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우선 어묵 세 장을 가지런히 썰어 놓고 대파 일대도 썰어서 준비해 놓겠습니다. 신선한 대파 고르는 법을 아시나요? 대파 잎이 선명한 녹색을 띠는 것이 좋고 줄기가 곧고 흰뿌리 부분은 무리지 않고 탄력 있어야 합니다. 계란도 두 개를 삶아서 준비해 놓겠습니다. 밀떡 사백 그램을 준비했는데 미리 깨끗하게 씻어 놓습니다. 그러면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준비된 냄비 위에 물 구백 밀리리터를 부어줍니다. 물이 준비되었다면 가스레인지에 불을 켜줍니다. 준비된 떡볶이는 냄비에 골고루 넣어줍니다. 설탕도 한 스푼을 넣어줍니다. 물에 빨리 녹을 수 있도록 숟가락으로 저어줍니다. 물이 끓기 시작하면 어묵도 넣어줍니다. 잘 익을 수 있도록 골고루 저어주시고요. 준비된 고추장도 두 스푼을 넣어줍니다. 간장 두 스푼을 넣습니다. 설탕 두 스푼을 추가로 넣어주시고요. 고춧가루도 두 스푼을 넣어줍니다. 얼큰한 것 좋아하시죠? 라면 스프도 넣어줍니다. 라면에 라면 스프가 안 들어가면 맛이 없더라고요. 준비된 대파도 넣어줍니다. 제법 그럴싸한 음식의 모양을 갖추기 시작했습니다. 간이 맞는지는 스푼으로 테스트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음식이 잘 익을 수 있도록 골고루 저어주시고요.
잘 익을 때까지 지켜보면 되겠습니다. 잘 익었는지 보려면 숟가락으로 떡볶이를 잘라서 확인해 보시고 잘 모르겠으면 먹어봐도 좋습니다. 어느 정도 떡볶이가 익은 것이 확인되면 라면 사리를 넣어줍니다. 미리 준비된 삶은 계란도 넣어줍니다. 라면에 계란이 빠지면 팥 없는 찐빵이라고 할까요? 그만큼 라볶이의 음식에 계란은 중요하다는 얘기죠. 냄비 뚜껑을 닫고 잠시 기다려 보겠습니다. 좀 더 맛있는 라볶이를 드시려면 물을 좀 더 졸여줘야 합니다. 국물 끓는 소리가 맛있는 소리로 들립니다. 식용유도 한 스푼을 넣어줍니다. 식용유를 넣어주면 시간이 지나도 유막으로 인해 떡볶이가 불지 않는다고 합니다. 거의 다 완성되어 갑니다. 냄비 뚜껑을 닫아놓고 기다려보겠습니다. 뚜껑을 열어보겠습니다. 어떻습니까? 맛있어 보이시죠? 계란도 탱글탱글 먹음직스럽네요. 라면도 쫄깃쫄깃 맛있게 보입니다. 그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맛있는 소리가 들리시죠? 먹방을 할까봐요. 감사합니다.